회원님들이 궁금해 하시는 랭글러에 차박을 할 때 실내에서 트렁크 문 여는 거, 그게 불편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따로 이렇게 추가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평상시에 안 쓸 때는 여기에다가 붙여 놓을 수 있도록 했고요. 이걸 잡아 당기시면 문이 열리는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혹시라도 차박할 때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신차 작업 요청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이 팀장이 작업을 해서 드리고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 잡아놓고 잡아 당기면 바로 차문이 열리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뭐 금액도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이 팀장에게 말씀하시면 작업해서 어, 인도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디테일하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물론 이 끈은 뭐 다른 끈으로도 원하시면 바꾸실 수는 있습니다. 보기 쉽게 하려고 이렇게 그린 컬러로 넣어놨고요. 이 트렁크 테이블도 같이 추가적으로 장착을 하시면 캠핑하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지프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랭글러 구입할 때 꼭 필요한 작업 중에 하나, 바로 실내에서 트렁크 개방 여는 이 끈을 설치하는 신차 작업, 이 팀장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이 팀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